이유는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께 속해 있는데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되느냐라고 우리는 또 질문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7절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그러니까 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는데 사랑을 해야 하냐면 사랑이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을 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본질은 사랑이에요. 사랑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을 알면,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를 하면 자연스럽게 아, 하나님은 사랑이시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교제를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밖에 있다면 당연히 그 사람은 사랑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사랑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7절 8절에 뒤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내가 사랑을 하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는 근본적으로 의지나 행동의 문제가 아니에요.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정체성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께 속해 있느냐 속해 있지 않느냐의 문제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안에 속해 있다면 사랑은 노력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열매로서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반대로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으면 사랑을 하고 싶어도 사랑하지 못하는 열매들이 우리 안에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과 같아요. 여러분, 사과나무에 사과 열매를 맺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런데 사과나무 안에 내가 사과나무 열매를 맺어야지 맺어야지 의지적으로 해서 사과나무가 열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깨달으면 자연스럽게 우리 안에 사랑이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않느냐, 그러면 마땅히 사랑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서로 사랑을 하자라고 오늘 요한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이 본질이 사랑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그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9절과 10절 같이 함께 좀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을 어떻게 드러내셨냐면 바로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셨다는 거야. 실제로 살리는 행위를 통해서 아, 하나님이 사랑이시는구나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의 크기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이것을 알려면 먼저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셨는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대상은 저고 여러분이고 이 당시에 있었던 교인들이겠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겠죠. 그러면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 전에 어떤 상태였는지를 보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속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약속 속에, 약속 밖에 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 우리예요. 우리는 이방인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안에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이 없는 자들이에요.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우리는 하나님을 깨닫지도 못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여전히 내가 주인인 것처럼 다른 우상을 만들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원수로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진노를 받아야 될 대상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사실 이러한 우리의 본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율법의 앞에 섰을 때 나는 당연히 하나님 앞에 진노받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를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보다 우리 자신이 괜찮다라고 보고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에도 그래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우리는 스스로가 그렇게 평가해요. 근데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우리는 그냥 진노해야 될 대상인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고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마귀의 자녀예요. 마귀의 자식들이에요. 우리는 멸절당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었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내가 경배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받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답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원수였고 대적자였던 그 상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기의 원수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신 것은 뭐냐면 자기의 독생자인 예수를 죽이셨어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머릿속에 한 번씩 떠올려 보세요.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싫은 사람이 하나가 있어요. 생각하면 좀 분노가 나고 화가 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생각하기도 싫고 이 사람의 인생이 좀 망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한 사람이 여러분 안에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내가 정말 아끼는 한 사람이 있어요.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내가 이를 위해서 내 모든 것들을 희생하는 그런 한 사람이 있다라고 봅시다. 그럼 이 두 사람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행하신 건 뭐냐면 이 원수를 살리기 위해서 이 가장 아낀 대상을 죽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가장 아끼는 사람을 죽여서 가장 싫고 분노하고 내가 경멸하는 대상을 살렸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봤을 때 이 입장에서 보면 말이 안 된 거죠. 비상식적인 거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그만큼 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지식으로는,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그 정도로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성과 감정을 뛰어넘는 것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대적자이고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죽이시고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땅히 여러분들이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 옳다라고 지금 요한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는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나는 사랑받을 존재야. 나는 그래도 다른 사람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그래도 괜찮은 존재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내가 누군가를 사랑을 하면 이것을 마땅히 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무언가 나의 업적으로서 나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지 라는 내 자신을 높이는 방식으로 우리는 사랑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왜요? 내가 너희들을 사랑했으니까.
업적이 아니에요. 뭔가 대단한 일도 아닙니다. 뭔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너무나 자연스러운 모습이 사랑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을 했을 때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을까? 요한은 우리에게 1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사랑이 우리 안에서. 여기서 두 가지를 말씀하세요. 뭐냐면 하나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을 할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 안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단순히 어떤 인간적인 그런 따뜻함, 그런 친절의 표시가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있다라는 표시인 거예요. 증거인 겁니다. 반대로 사랑이 없으면 아, 하나님이 없구나, 하나님이 그 안에 있지 않구나라는 그런 증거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서로 사랑을 통해서 아, 저 사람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있구나라는 것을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진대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비로소 완성이 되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사실 처음부터 되지는 않아요. 처음부터 완전히 완성품으로서 나오지 않습니다. 어쩔 때는 억울하기도 하고, 어쩔 때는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고, 어쩔 때는 왜 나만 참아야 돼? 라는 그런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요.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사랑을 선택했을 때, 그거는 여러분 단순히 좋은 행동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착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되는 거예요. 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자라나기 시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점점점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어요. 여러분, 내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너무나 쉬워요. 이거를 통해서 우리의 사랑이 자라나지 않아요. 온전해지지 않습니다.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할 때, 내가 정말 힘든 사람을 사랑할 때, 그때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가 우리 안에서 완성되기 시작하고 우리도 그 완성품으로서 더욱더 그 사랑이 커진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반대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더 그 크기를 알 수가 있어요. 무슨 소리냐면, 그러니까 형제를 사랑하지 않을 때, 그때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는 것 자체를 그냥 좋은 일, 선한 일, 착한 일, 이 정도로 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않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마귀의 자녀이고, 마귀의 자녀라는 것은 이 사람이 지금 하나님 앞에 속해 있지 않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3장 15절에도 이런 말을 해요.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러니까 형제를 미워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 사람 안에는 영생이 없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없다는 겁니다. 영원한 생명이 없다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 단순히 이기적인 어떤 정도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없는 증거이고 영생을 받지 않은 사람의 표지이고 성령이 이 안에 내주하고 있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 사랑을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하나님께 속해 있냐, 하나님께 속해 있지 않느냐의 문제로 지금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경이 우리한테 얘기를 했을 때 가만히 내 현실을 바라보면 내 안에 사랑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우리의 현실은 그래요. 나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사랑하셨다라는 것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라고 믿는데 우리의 현실을 보면 너무나 연약하고 너무나 부족한 모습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 아닐까? 내가 이렇게 사랑이 없다면 나는 그럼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는 건가? 내가 하나님 밖에 있는 건가까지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요한이 지금 이 글을 쓰고 있을 때 이 형제들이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에요.
지금 이 요한이 있는 이 교인들, 요한이 있던 이 교회에서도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형제들이 서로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고 싸우고 있는 모습을 요한이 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단호하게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사랑을 하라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거죠. 교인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비판하려거나 정죄하려는 목적이나 아니면 너는 구원받은 자가 아니야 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야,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어떠한 사랑을 받았는지, 우리가 우리의 사랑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라는 것을 이들한테 지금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까 너희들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매우 강하게 얘기한다라는 것은 반드시 사랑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죽으셨어? 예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죽으시고 너희를 살리셨어? 너희들이 그걸 믿어? 그러면 너희가 그런 사랑을 받았다면 너희가 사랑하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사랑이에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고 사랑하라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시 내 안에 사랑이 완성되어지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장 먼저 네가 사랑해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더 깊이 깨닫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나는 다른 사람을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 실제 내 모습을 보는 거예요. 직관적으로 보는 겁니다. 도망가지 않고 피하지 않고 핑계대지 않고 말씀 앞에 내가 직접적으로 그 안에 투영시키는 거야. 아, 내가 이런 존재밖에 되지 않구나. 여러분, 십계명을 보더라도 우리가 하나도 지키는 게 없어요. 하나도 제대로 지키는 게 없어요. 그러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존재인지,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다라고 믿으면서도 내가 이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면 그 사랑을 우리가 알 때 다른 사람을 더 많이 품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왜 우리가 다른 사람을 품지 못하는 줄 아십니까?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그래도 이만큼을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저 사람을 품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지 못하는 걸 저 사람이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괜찮아요. 이게 어렵거든요. 힘들거든요. 안 된다는 걸 알아요. 나는 하고 있는데 저 사람이 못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왜 저 사람이 못하지? 저 사람은 품을 수 없어요. 왜 못해? 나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교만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나는 더 잘하고 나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할수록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을 더 많이 품지 못해요. 근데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바라보고 내가 하지 못하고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면 알수록 저 사람을 품고 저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같이 손잡고 갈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 생기기 시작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우리의 사랑을 다시 내가 다른 사람을 품고 싶다면 하나님 앞에서 나와의 관계가 다시 성립이 돼야 되고 다시 회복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할 때 다른 사람을 우리가 품을 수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한 기도가 있어요. 저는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어. 모든 그리스도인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 19절 말씀, 우리 요거 하나는 찾아보도록 할게요. 에베소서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셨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말씀은 뭐냐면 사랑으로 뿌리를 박고 굳어져서 지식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너희들이 알아서 그분의 사랑의 넓이, 높이, 길이, 깊이를 너희들이 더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의 충만함이 너희 안에 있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충만함으로 인해서 너희가 서로가 연합하고 서로가 하나 되기를 원한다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합니다. 저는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요.
이렇게 되기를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여러분들이 바랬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장 내가 안 되는 모습을 보면서 좌절하고 마치 패배주의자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기도처럼 내가 그렇게 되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보다 더 크게 알기를 바랍니다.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지를 알아서 나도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뒤로 도망가고 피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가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신앙인이 됐으면 좋겠어요. 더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고 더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랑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사랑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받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지 않는 자를 사랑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러분, 진짜 사랑은 사랑하고 싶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와 미워하는 사람에게 내가 그 사랑을 실전할 때 진짜 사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사랑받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매우 이기적이고 욕심이 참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럼에도 여러분들과 제가 누군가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용납하시고 용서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같이 가자고 함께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존재이기 때문에 사랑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버리시고 그럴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수인데 나는 누군가를 사랑을 받고 있기에 내가 누군가의 나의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그 길까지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녀들아, 우리가 말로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또 다른 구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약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이러한 양식이 없는데 너희가 말로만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하고 필요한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사랑은 말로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내 진실함과 행함으로 하는 거예요. 사랑은 생각이나 말로만으로 완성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내가 무언가를 행했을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물질이든 마음이든 말이든 실제로 나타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손과 발이 아주 작은 거라도 그렇게 행했을 때 실제로 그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사랑이 이루어질 때 내가 더 사랑의 완성을 향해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여러분 자리에서 하십시오. 먼저는 너무 넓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사랑하라 라고 하면 내가 누구까지 사랑해야 되는가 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 대화하는 사람, 교제하는 사람, 그 사람부터 시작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기독교이든 비독교이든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이 눈으로 보고 대화하고 교제하는 그 사람에게 먼저 하시면 됩니다. 그 사람이 되어졌을 때 더 넓혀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행할 때 당장은 그게 보이지 않을 거예요. 당장은 저 사람이 그냥 하나의 착한 사람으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한 번이 되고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고 100번이 되고 1000번이 되면 그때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 안에는 하나님을 진짜 믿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루아침에 100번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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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안에서 완성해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잘 해내는 것이 아니라 잘 견디면서 말씀대로 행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안에는 견딤이 있어야 돼요. 내가 때로는 자발적으로 할 수 있지만 때로는 자발적으로 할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행했을 때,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더 성장해 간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추석입니다. 추석에는 평소에 만나지 못했던 그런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만나게 될 텐데, 그 사랑을 통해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라는 증거를 드러내는 그런 은혜가 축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